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시는 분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예수님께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목마름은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자, 그럼요. 이 영적인 목마름을 저는 어떤 식으로 느낄까요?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 영혼은요, 뭔가를 끊임없이 원합니다. 하지만요, 이 갈망은 세상적인 것으로는 절대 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뭘 해도, 뭘 먹어도, 뭘 사도 그 순간만큼은 만족되는 것 같지만 결코 이 만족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또다시 저는 뭔가를 원하고 목말라 합니다. 도대체 이 목마름의 정체가 뭘까요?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건 제 영혼이 안심하지 못하는 겁니다. 미래를 불안해하는 겁니다. 이 문제는요, 오직 예수님으로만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제 영혼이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미래가 불안해지지 않습니다. 물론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저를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이 생깁니다. 하지만요, 제 영혼은 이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천국에서요, 주님이 저를 맞이해 주신다는 걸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요, 잠깐 동안, 어, 내가 뭔가 하지 못해, 어, 먹지 못해, 사지 못해 느끼는 불안함, 그 불안함은요, 결코 근본적인 갈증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게 다 채워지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고, 예, 또 내 영혼이 안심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라는 겁니다. 언제나 안심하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요, 이것을 생수의 강이 제 배에서 넘쳐 흐르는 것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쟁론하는 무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예수님을 놓고 사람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참 선지자라고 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반대로요, 어떤 사람은 갈릴리에서 어떻게 그리스도가 나올 수 있느냐라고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태어나신 줄로 착각하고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런 쟁론은요, 오늘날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의 예수, 어떤 존재인가 라는 논쟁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논쟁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완전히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믿는 모든 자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또한요, 그들을 천국까지 인도하실 주님이십니다. 따라서요, 정체성에 관한 논쟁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자, 오늘 제가 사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예수님에 관한 논쟁의 주제, 그 주제는 그분의 정체성에 관한 것이다 라기보다는 그분을 믿느냐 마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요, 사실 이건 역시도 무의미한 논쟁입니다. 저는요, 지금까지 이 논쟁에서 져서 승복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한 사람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안 믿으려고 하면요, 어떤 논리를 펴서라도 믿지 않습니다. 반대로요, 믿기로 하면 이런 논쟁은 하지도 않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난 후부터요, 저는 예수님을 믿으라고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사람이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기도는요, 전도로 이어지지만 논쟁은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함부로 저주하지 말자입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자, 지금 이 말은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백성들을 두고 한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 말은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율법을 알든 모르든 그것과 상관없이요, 모든 인간은 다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것은요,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죄가 세상에 들어온 결과입니다. 자, 그럼요, 왜 이들은 왜 이런 말을 했던 걸까요? 그건요, 자기들은 율법을 알아 남들과 다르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참 교만한 생각이고요. 그것이 입으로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잘못을요, 저도 얼마든지 저지를 수 있습니다. 뭐 차라리 뭘 모르면 교만하지 않을 텐데요. 조금 알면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성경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죠. 조금 알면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성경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제가 겸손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남들을 함부로 저주할 수 없다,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거요. 예, 그거를요, 남들을 정죄하는 데 적용하지 말고 제 자신을 비춰보는 데 적용해야겠습니다. 오늘도요, 저주받아 마땅한 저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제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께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성경을 어, 묵상하고 또 그것을 알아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 주님, 그것으로 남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내 자신을 비춰보고 돌아보아 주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남들을 함부로 정죄하고 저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